한국 오토 드라이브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에 등장할 가장 주목받는 럭셔리 전기 SUV 중 하나, 바로 BMW iX3 NA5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신형 iX3는 단순한 부분 변경 모델이 아니라 BMW 전기차 전략 전체를 한 단계 진화시킨 모델입니다. 세련된 디자인, 정교한 퍼포먼스, 그리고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차량이죠. 지금부터 이 차의 디자인, 성능, 가격까지 모든 것을 깊이 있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2026년형 BMW iX3는 BMW의 새로운 전기차 전용 플랫폼, 노이에 클라쎄, Neue Klasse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플랫폼은 내연기관 기반의 기존 CC를 개조한 것이 아니라 순수 전기차를 위해 처음부터 설계된 구조입니다. 그 덕분에 에너지 효율이 30% 향상되고 주행거리도 약 25% 길어졌으며 충전 속도 또한 20% 빨라졌다고 합니다. 전기차의 경쟁이 치열한 요즘, 이런 수치는 분명히 주목할 만한 진보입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신형 iX3는 한층 미래지향적이고 역동적인 비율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BMW 특유의 닫힌 kidney 그릴과 파란색 포인트가 적용되어 전기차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슬림하고 날카로운 LED 헤드라이트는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측면은 매끄럽게 조각된 라인과 flush door handle, 공기 저항을 줄인 aerodynamic 휠이 특징입니다. 후면부에는 full wide LED light bar가 장착되어 밤에도 세련되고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공기역학과 디자인의 균형이 완벽히 어우러진 모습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인테리어는 노이에 클라쎄 콘셉트의 미니멀리즘 철학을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하나의 곡선으로 이어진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통합해 운전자에게 몰입감 있는 디지털 경험을 제공합니다. 대시보드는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고 터치 및 제스처 조작 방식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실내 전체를 감싸는 ambient light는 주행 모드나 분위기에 따라 색이 변하며 인테리어 소재는 친환경 가죽, 재활용 플라스틱, 천연 섬유 등 지속 가능한 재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럭셔리하면서도 환경을 배려한 공간이죠. 이제 퍼포먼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본 모델은 후륜구동 단일 모터가 탑재되며 출력은 약 290마력, 최대 토크는 400Nm에 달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는 약 6.2초 만에 도달합니다. 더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분들을 위해 듀얼 모터 사륜구동 모델도 출시됩니다. 이 버전은 약 450마력, 최대 토크 700Nm로 0 오른쪽 화살표 시속 100km 가속을 4.5초 만에 끝냅니다.
하지만 BMW는 단순히 빠른 가속보다도 균형 잡힌 주행 감각에 집중했습니다. 정밀한 스티어링, 안정적인 서스펜션, 그리고 BMW 특유의 묵직하면서도 민첩한 핸들링이 특징입니다. 배터리는 차체 하단에 탑재된 차세대 리튬이온 배터리 팩으로 용량은 약 80S로 예상됩니다. 셀 에너지 밀도가 향상되어 효율이 높아졌고 1회 충전 시 WLTP 기준 최대 550km, 약 340마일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800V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약 10분 충전으로 250km 이상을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BMW의 최신 열관리 기술이 적용되어 배터리 성능을 최적화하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주행 감각은 BMW의 전통을 잃지 않았습니다. iX3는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하면서도 코너링 시 차체의 균형과 제어력이 탁월합니다. 특히 새롭게 설계된 서스펜션과 저중심 배터리 구조 덕분에 코너링 시 롤링이 줄어들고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소음 차단 성능도 대폭 개선되어 실내는 마치 고급 세단처럼 조용합니다. 기술 면에서도 BMW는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eDrive 9 시스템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음성인식, 제스처 컨트롤, AI 기반 사용자 학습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운전자의 주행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설정을 자동으로 제한하며 OTA, Over the Air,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의 기능을 지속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ADAS 3단계 반자율 주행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BMW는 운전의 즐거움과 기술의 편리함을 완벽히 결합시킨 셈입니다. 실내 공간은 이전 세대보다 더 넓어졌습니다. 휠베이스가 길어져 2열 무릎 공간이 크게 늘었고 적재 공간도 여유롭습니다. 전기차 특유의 평평한 플로어 구조로 뒷좌석 탑승자에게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통풍과 마사지 기능이 있는 시트, 하만카돈 프리미엄 오디오, 그리고 파노라마 글래스 루프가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 바로 가격입니다. BMW는 공식 가격을 아직 완전히 공개하지 않았지만 예상 판매가는 기본 모델 약 7만 달러, 한화 약 9,500만 원 부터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듀얼 모터 AWD 모델은 약 8만 5천 달러, 약 1억 1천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물론 지역과 옵션에 따라 변동이 있겠지만 이 가격대라면 테슬라 모델 Y, 메르세데스 EQC, 아우디 Q4 e-tron 등과 직접 경쟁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2026년형 BMW iX3 NA5는 단순한 전기 SUV 그 이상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위한 럭셔리 크로스오버로 디자인의 세련미, 효율적인 전기 퍼포먼스, 첨단 기술, 그리고 BMW만의 운전 감성을 모두 담아낸 모델입니다. 내연기관에서 전기 시대로 전환하는 과정에서 BMW가 얼마나 진지하고 정교하게 접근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 오토 드라이브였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리뷰와 EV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